안녕하세요. 우만사입니다. 저는 오십 대 후반에 스터디 카페를 여러 개를 운영하고 있는 여자입니다. 얼마 전에 저의 작은 건물에 어떤 거렁뱅이 여자 한 명이 찾아왔습니다. 머리는 백발에다 남루한 행색이 어디 빌어먹고 다니는 거지꼴이었어요. 청소해주는 아줌마의 말에 의하면 자주 왔다가 서성이다 가곤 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누굴 찾으러 왔냐고 물으니까 사장님 집이 건물 옥상에 있는 게 맞냐고 하더랍니다. 그렇다고 말을 해줬더니 좋아라면서 돌아갔다고 들었어요. 도대체 누구길래 백발의 할머니가 나를 찾는 것일까 하고 궁금했었죠. 그날은 주말 오전이라서 혹시나 딸이 손녀를 데리고 놀러 올까 싶어서 집안 청소를 꼼꼼히 하고 있던 중이었어요. 누가 벨을 누르길래 인터폰으로 물어도 대답을 하지 않아서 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몰려왔나 해서 그냥 무시해버렸는데 계속 벨을 누르고 아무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나가봤더니 어떤 백발의 할머니가 수박 한 통을 들고 서 있더라고요. 누구요? 언니, 저예요. 나 은주요. 오래간만이에요. 은주? 은주가 누구요? 처음엔 저는 바로 못 알아봤습니다. 세월도 그리 많이 흐른 것 같지 않았는데 한참 만에서야 막내 시누이란 걸 알아챘어요. 저는 조금 당황스러웠습니다. 아주 오랜만이기도 했지만 행색이 말이 아니었거든요. 그동안 서로 연락을 하지 않고 지낸 지가 꽤 오래되었었고 남편의 장례식장에서 본 것이 마지막이었거든요. 아니, 아가씨가 맞아요? 몰라보겠네. 언니, 이럴 게 아니라 들어가도 돼요? 일단 들어오라고 했습니다. 수박을 사왔다면서 내주는데 별로 반갑지가 않더라고요. 하지만 일부러 찾아왔는데 모른 체 할 수도 없어서 들어오라고 했습니다. 괜시리 제 아들과 딸에 관해서 물어서 잘 살고 있다고만 말해줬는데 저에게 얼척없는 말을 하더라고요. 이 넓은 집에 언니 혼자서 살면 휑하지 않아요? 아니, 그런 거 없어요. 그러면서 말을 조심스럽게 꺼내더라고요. 언니는 좋겠소. 사실 난 오갈 데가 없어요. 모텔에서 지내다가 고시촌에서 지내다가 더 이상 받아주는 데가 없어서 찾아왔어요. 그러면서 신세한탄을 했습니다. 승민이는 어떡하고 갈 곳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승민이는 시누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데 며느리랑 함께 산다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물었는데 제 앞에서 펑펑 눈물을 쏟으면서 서럽게 울면서 말을 해주는데 믿을 수가 없는 얘기라서 한 귀로 흘려버리기로 했었네요. 백발의 노인네가 되어서 나타난 시누이의 장황한 말을 듣자니 사연이 길었습니다. 시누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 승민이가 결혼하면서 며느리가 함께 살자고 해서 착한 며느리라고 생각해서 시누이 남편이 하늘나라로 가면서 남긴 돈도 다 맡겼다고 했습니다.
그런 후론 돌변한 며느리가 날이면 날마다 밖에 나가지 않냐며 매일 바깥으로 쫓아냈다고 했습니다. 시누이가 척추 협착도 있고 관절염도 있어서 손주들도 돌봐주지도 못하고 집안일도 도움이 못 되니까 며느리가 맨날 구박하면서 밖에 나가서 바람 좀 쏘이다가 오라고 내치더랍니다. 며느리의 짜증 섞인 잔소리와 등쌀에 못 이겨서 할 일 없이 공원에 돌아다니기도 했고 그랬는데 승민이한테 아무리 하소연을 해도 그냥 며느리 말만 믿고서 며느리가 육아에 살림에 지쳐서 그러니 많이 참고 이해해달라고만 하더래요. 그러다가 어느 날인가 며느리가 손에 돈을 쥐어주면서 친정 식구들이 집으로 오기로 했으니 오후 늦게나 집에 들어오라고 하더랍니다. 그래서 갈 곳도 없고 만날 친구도 마땅치 않아서 생수 한 병 들고 돗자리를 가방 속에 넣어서 낮에 내내 공원에서 낮잠도 자고 돌아다니다가 저녁이 되기 전에 아들네 집에 갔는데 이사가고 없더랍니다. 이상한 사람이 벌써 와서 살고 있으면서 자기 집이니까 아들네 집을 찾아가라고만 하더래요. 세상에 아들과 며느리가 짜고서 버렸다고 하면서 펑펑 울었습니다. 승민이와 며느리가 연락처도 다 바꿔버려서 연락이 완전히 끊긴 상태라고 하면서 전생에 무슨 죄가 많아서 자식한테 이렇게 버림받았는지 모르겠다고 서럽게 울었습니다. 올케 언니, 나한테는 언니밖에 없어요. 남편이 있기를 하나, 나를 알아주는 자식이 있기를 하나, 다른 형제가 있기를 하나, 나한테는 언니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드디어 본심을 말하는데 그동안 세월이 참 많이도 흘렀는데 변한 게 하나도 없다는 씁쓸한 생각을 했습니다. 언니, 나 여기에서 무슨 일이든 시키는 일은 다 할 테니까 여기서 함께 살게 해줘요. 언니도 혼자서 사는 것보다 저랑 말동무 하면서 살면 좋잖아요. 내가 살림은 다 할 테니까. 그래서 제가 어이가 없어서 그랬습니다. 척추 협착에다가 관절염으로 며느리 살림과 육아도 못 도와줘서 쫓겨났다면서 무슨 내 살림을 한다고 뻥을 쳐요. 아가씨는 내가 아직도 만만해 보여요. 돌아가요. 가져온 수박 들고 며느리한테 가서 사정해보든가요. 라고 하고서는 수박을 가져가라고 도로 현관 입구에다 가져다 놨습니다. 그랬더니 제 바짓가랑이를 붙들고 울며 불며 세상에도 더 이상 없을 것 같은 불쌍한 모습으로 사정을 하더라고요. 언니, 내가 오죽하면 언니한테 찾아왔겠어. 제발 나 좀 살려줘. 라고 하면서 절대 한 발짝도 밖으로 나가지 않겠다고 버텼습니다. 아이고, 예전에도 그러더니 진상이 따로 없더라고요. 자기는 밖으로 나가면 거지 신세인데 내쫓고 싶냐면서 하늘나라에 있는 오빠를 봐서라도 그러지 말라고 사정을 했습니다. 할 수 없이 경찰에 신고를 했어요. 수소문 끝에 시누이 아들인 승민이와 연락이 되었습니다. 승민이를 만나서 알게 된 사실이 바로 시누이는 치매 증상이 있다고 했어요. 며느리와 아들이 내쫓았다는 말과는 다르게 성질이 갈수록 변화무쌍해서 함께 살 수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양원으로 보냈는데 아마도 아들과 며느리가 내쫓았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승민이가 오니까 시누이가 하는 말을 들으니 정신이 온전치 않은 것이 맞는 것 같았습니다. 승민아, 여기가 내 오빠 집이야. 오빠가 이렇게 크고 좋은 집에서 산단다. 오빠 집이 내 집이나 마찬가지니까 나 여기에서 여기 언니랑 함께 살란다. 얼마나 좋으냐, 이런 새 집이 생겼다니. 내가 언제 이렇게 좋은 집에서 살아보겠냐. 헤헤. 승민이가 나가자고 해도 자기 오빠 집이다고 여기서 산다고 난리 부르스를 치더라고요. 아무튼 요양원이 얼마나 싫었으면 저럴까 싶기도 하고 참 불쌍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뿐이었어요. 집을 알고 있으니까 또 찾아올까봐 걱정이 되더라고요. 오랫동안 서로가 연락을 끊고 왕래도 하지 않고 살았었는데 어떻게 알고 찾아왔는지 기가 막혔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불쌍한 모습의 시누이를 보고서도 냉정했던 이유는 따로 있었어요. 남편이 결혼 후 처음 삼 년 동안은 누구나 다 알아주는 직장에도 잘 다니면서 알뜰히 돈을 잘 모은 탓에 남들보다 집장만도 빠르게 했었고 시댁에서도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거기까지였어요. 남편이 잘하는 후배가 사업을 해서 떼돈을 버는 것을 보고서는 그렇게 남들이 좋다던 직장도 때려치고 그 후배를 따라서 사업을 해보겠다고 시댁에 있는 돈을 다 끌어썼던 모양이었습니다. 남편이 대출이란 대출은 다 빼서 후배가 한다던 사업인지 뭔지를 한다고 해서 아무도 별 의심을 하지 않고 시부모님도 있던 돈을 다 내주셨다고 했습니다. 그동안 남편이 결혼 후에도 허투루 돈을 쓰지도 않고 돈을 잘 모으는 것을 보고서 믿으셨던 거죠. 제가 기계에 관해서는 잘 모르지만 자동차 부품에 관련된 특허를 받고 투자자를 모집을 해서 공장을 설립하겠다는 원대한 꿈을 꾸고 있었어요. 그 때문에 전국 방방곡곡을 돈 한 푼 벌어오지도 않으면서 수년 동안을 돌아다녔습니다. 제가 적은 월급이지만 회사에서 정기적으로 수입이 들어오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만 참아달라고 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남편이 저에게 그러더라고요. 이혼을 하자고 했습니다. 그래야 한다고요. 세부적인 것은 알 것 없고 파산 직전이라고 했어요.
그때부터 제가 퇴근해서 집에 오면 은행 직원이 나타나서 모진 말로 남편에게 돈 갚으라고 하라고 협박 비슷하게 소리를 지르고 가곤 했습니다. 내가 모르는 일이라고 했더니 남편이 빚을 졌으면 부인이 갚아야 하는 게 당연하다면서 이웃집에 들릴 정도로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고 갔었는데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를 겁니다. 그 수치심과 모멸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고 특히나 애들 앞에서 그런 모욕을 당했으니 평생을 잊지 못할 일이었죠. 그때도 내 아이들한테 일부러 둘러서 말하진 않았습니다. 남편에 대한 분노가 끓어올라서 그대로 말해 주었어요. 남의 돈을 빌려서 갚지 못하면 이렇게 사람 취급을 못 받는다고요. 똑바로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회사에서도 매번 울려오는 전화벨 소리에 심장이 뛰곤 했습니다. 늘 남편을 찾는 은행 직원과 낯선 목소리 때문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운신을 할 수 있도록 신용카드 빚을 먼저 갚아달라고 부탁을 해왔습니다. 남편은 제 돈을 끌어가기 위해서 빚에 대해서 전부를 숨기고 대충 다 갚을 수 있다고 속였어요. 남편이 사색이 되어서 누군가에 쫓기는 듯이 불안해 보여서 저는 남편을 살리고 싶은 생각에 제 차도 팔고 돈이 될 만한 것들을 모두 다 해서 주었습니다. 마이너스 통장과 신용카드 대출도 몽땅 받아서 줬어요. 파산은 막아보고 싶었거든요. 제가 백방으로 수소문을 해서 돈을 빌리러 다녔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저를 속였다는 사실을 뒤늦게서야 알게 되었습니다. 시아버님이 남편이 빌려간 돈을 저에게 갚으라고 하셨거든요. 제가 모르는 돈을 며느리에게 갚으라고 하다니. 저는 그때 충격을 받고 그때서 이혼을 결심했었죠. 며느리 몰래 아들에게 돈을 빌려주고 가장 힘들게 버티고 있는 며느리에게 갚으라고 하다니. 남편은 완전히 무능하고 무기력했어요. 어쩔 줄을 모르고 저한테만 매달렸고 한 번도 이전에 사람들한테 이런 대접을 받아보지 못해서 적잖이 충격을 받고 숨기 바빴습니다. 저는 여기저기서 급한 대로 빌린 돈을 들고 은행으로 직접 찾아가서 담판을 지었고 본사의 높은 사람까지 만나서 어떤 일이 있어도 갚을 테니까 이자를 올리지 말고 내리라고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쩔 수 없이 파산 신청을 할 수밖에 없다고 했어요. 남편은 바보같이 제 뒤에 숨어서 저만 따라다녔습니다. 그렇게 한숨 돌리게 되면서 남편이 공사판에서 막노동을 하더라도 매일 나가선 닥치는 대로 일하라고 했어요. 이혼할 겨를도 없었어요. 당장에 해결할 일이 쌓여 있었기 때문이죠. 남편한테 탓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인생을 하직하진 않을까 걱정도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당시에 저는 차도 없이 회사에 출퇴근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았었고 잠도 네 시간 이상을 자본 적이 없었어요. 어느 날 급한 불은 끄고 한숨을 돌렸다 싶었는데 퇴근해서 집에 오니까 시누이가 와 있더라고요.
무엇이 그렇게도 기분이 좋은지 생글생글하게 웃으면서 명품백에다가 잔뜩 치장해서 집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저를 보자마자 그러더라고요. 올케 언니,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얼마나 기다렸다고. 배고파 죽는 줄 알았네. 오빠나 언니나 얼굴이 그게 뭔가. 내가 턱 좀 내려고 왔어. 허허. 식당에 미리 예약을 했다면서 나가자고 했는데 이런 상황에서 밥 얻어먹을 기분도 아니어서 싫었지만 우리 애들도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쩔 수 없이 따라 나갔습니다. 그랬더니 저에게 자기가 벤츠를 샀다면서 시승식 기념으로 한턱 쏜다고 했습니다. 저는 차도 없이 한 시간 반이나 걸려서 버스를 타고 왔는데 말이죠. 시누이는 직장도 다닌 적도 없었고 전에 타던 차도 연식이 얼마 안 된 거였는데 저 보란듯이 벤츠를 사서 자랑질을 하더라고요. 제가 어떤 상황인지도 누구보다도 잘 아는 인간이 이러고 싶나 싶어서 기운이 쫙 빠졌었고 남편이 벌린 일 때문에 진이 다 빠져 있는 데다가 두고 벤츠 샀다고 자랑질이다니. 남편이 빌려간 돈을 갚으라고 하는 시아버님이나 있던 차도 팔고 남편 빚 갚는데 다 쏟아부어서 뚜벅이 신세로 회사에서 내내 일하고 버스 타고 온 올케 언니한테 벤츠 샀다고 자랑질을 하는 시누이나 바보같이 벤츠 구경하는 속없는 남편이나 다 지긋지긋했습니다. 진절머리 나는 저 인간들은 다시는 안 보고 살아야겠다고 맘을 먹었고 속이 좋지 않다는 이유로 식당에 함께 가지 않았네요. 그리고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했었는데 이혼을 해주지 않아서 또 한동안 애를 먹었습니다. 그대로 남편의 장례식장에서 시댁 식구들을 잠깐 본 것 말고는 본 적이 없었던 거죠. 옛날 그때를 생각하면 얼마 되지도 않은 나이에 정신도 온전치 않고 폭삭 늙어서 할머니가 되어버린 시누이가 별로 측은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제가 인정머리가 없는 걸까요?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